산행 중에 <clears throat> 난초 잎이 좀 다른 거를 음, 봤습니다. 근데 봤는데요. 아, 좀 뭐라고 할까요? 아, 잎들은 햇빛이 잘 드는 쪽이라 까랑까랑한데 난초가 탈수도 좀 왔고, 근데 이렇게 벌브에서 슈팅해서 그런가요? 모양을 좀 잘 갖췄어요. 이것도 벼는 자, 보시면 벼는 잎이 쪽 빨려 있고요. 벼는 잘 갖췄습니다. 이거는 다 큰 상태 같은데 벌브는 있네요. 벌브는 있고 이렇게 뭐 아따가 가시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모양들은 이렇게 잘 갖춰졌는데, 아, 한 가지 아쉬운 게 벌브가, 벌브가 있어요. 벌브, 벌브 키우기가 된 거라 이 생강이었다면 한번 배양해 볼 만한 난초로는 돼 보이는데 한번 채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벼는 상당히 괜찮네요. 이거 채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 무늬가 이렇게 들어간 것도 아니고 무슨 산반끼가 들어가 있을 것 같기도 한 것 같기도 하고. 자, 이거 한번 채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주변으로 난초가 저쪽에는 완전 입엽성의 난초가 하나 또 보이네요. 저쪽에. 아, 이쪽에 난초 하나 보이는데 보겠습니다. 그래서 토끼들이 다 뜯어먹었어요. 음, 난초가 음, 이렇게 좀 모양이 다른 난초가 나왔어요. 아, 아. 이것도 몇 촉은 돼 보이는데 잎이 너무 빳빳하고 입엽성에 좋긴 한데 모양이 이렇게 다릅니다. 음, 다른 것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한번 유심히 한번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지금 햇빛이 잘 들고 양지가 바른 쪽이라 뭔가 하나 나올 것 같아요. 나온다면 뭔가 하나 나올 것 같은데, 아, 생강 쪽에 나와야 되는데 생강 쪽은 안 나오고 대주가 나오네 다.
자, 더 좋은 개체 나오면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한번 더 찾아보고 좋은 개체 나오면 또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란쟁이티비입니다. 오늘도 제가 예전 저번에 왔던 산으로 한번 탐란을 다시 한번 왔습니다. 다시 한번 왔는데요. 음, 고무적인 건 이게 대주도 있고 여기저기 난초들이 많이 보여요. 많이 보이는데 어, 색감 좋은 음, 서 하나가 보이네요. 서. 음, 신화 때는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게 녹이 차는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. 아, 모양도 이 같은 경우는 모양도 괜찮네요. 환엽변으로 요 개체가 아니고 요 개체인데 약간의 왜곡은 있어도 이 골도 상당히 예, 처마잎이 받쳐주네요. 모양이 모양이 받쳐주고 음, 잎장수도 그렇게 많진 않고 세 장, 네 장 나오기 때문에 어, 한번 배양을 해볼 만한 개체로 보여집니다. 색감 좋습니다. 이 앞에도 생강촉이 이렇게 나오네요. 대주 사이로 음, 이런 생강촉들이 좀 많이 있어야 어, 그래도 좋은 개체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있는데 어, 여기도 보면 색감은 괜찮아 보여요. 색감 괜찮아 보이는데 요거는 입변식으로 까랑까랑 올랐습니다. 네, 묻혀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, 이거는 음, 요거는 너무 어리기 때문에 그냥 채란하지 않고 요것만 색감 좀 서 요거 하나만 제가 채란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 더 좋은 개체가 나오면 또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색감은 좋네요. 감사합니다.